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린 예배 5월 28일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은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6장 13절. 이사야 선지자에 대해서 좀 잘 알아봐야 되는데요. 이사야 선지자의 이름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래서 이사야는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는데 구약시대 구약성경의 복음이라는 이사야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활동한 시기는 유대 왕국에서 웃시야, 요담 왕, 아하스 왕, 히스기야 왕 시대까지 네 왕 시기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이사야는 평생 붉은 베옷을 입었다고 알려지는데요. 붉은 베옷은 회개를 상징하는 의미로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숭배에 빠지고 멸망길로 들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기 위해서 그가 평생 붉은 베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평생 24 누릴 우리의 사명과 비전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이사야는 하나님 주신 말씀을 받았어요. 이사야에게 주신 예언. 예언이라는 것은 단순히 미래를 알아맞히고 예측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 말씀을 받았던 우리가 실제 어떻게 기도를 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집중하고 전달할 때도 마찬가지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말씀을 받아야 됩니까? 복음의 말씀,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20절. 베드로와 제자들이 복음에 집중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근데 그 복음 말고 다른 것은 필요 없을 정도로 버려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고백한 베드로와 제자들을 할지라도 마태복음 17장에 아직까지 다른 것, 모세, 엘리야, 율법주의, 신비주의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되기까지 다른 것은 버려야 돼.
근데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습니다. 언제 그리스도만 붙잡으면 되는구나. 언제 그것을 확인합니까? 십자가에 죽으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날 때, 그때 아, 그리스도면 끝나는구나. 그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복음을 우리가 깨달았어도 때론 실패하고 넘어지는데, 넘어지는 것도 우리는 일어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게 됩니다. 고기 잡으러 갔던 베드로와 제자들에게도 주님이 찾아오셔서 사명을 회복시켜 주시고 영적인 힘을 회복해 주신 겁니다. 이런 것들을 계속 회복하고, 그리고 마침내 전도운동과 세계의 복음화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걸 체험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 마가다락방의 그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응답을 받고 전달하는 것이 바로 예언이죠. 그러면 기도를 실제적으로 하게 됩니다. 실제 기도는 뭡니까? 모든 것을, 모든 영광과 우리의 모든 문제까지도 하나님께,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나갔을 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도, 아무것도 우리가 없어도 하나님만 우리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걸 누리는 것이 기도죠. 그러면 하나님의 것이 나에게 발견되고 그걸 누려지게 됩니다. 하나님 주신 미션을 위해서 우리가 간구하는 겁니다. 그게 실제 기도입니다. 그럼 응답 받겠죠. 응답은 뭡니까? 위기가 와도 괜찮다는 거예요. 설령 죽음이 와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죽음 속에서도, 사자굴과 풀무불 속에서도, 거기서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게 응답이죠. 그러면 이사야는 어떤 말씀의 능력을 지닙니까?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능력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말씀에는 항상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배경과 흐름과 미래. 말씀은 당시 주어진 시대와 장소가 배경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말씀을 읽을 때 지금 문제와 답도 그 말씀 속에서 찾아낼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 말씀이 선포된 그때나 지금이나 사단이 장악하는 흐름이 있어요. 사단이 다스리고 멸망시켰던 12가지 문제 속의 그 흐름. 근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더니 하나님이 다스리신 하나님 나라의 흐름이 생깁니다. 그럼 그때부터 모든 것이 살아나고 치유되는 겁니다. 우리의 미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서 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을 언약의 여정이라고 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과정. 말씀의 능력은 여기서 나와요. 말씀을 따라가는 그 한 사람 속에서 사단이 장악한 그곳이라 할지라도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과거에 선포된 그 배경 속에 나온 그 선포된 말씀 붙잡을 때 우리에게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 Remnant는 이 말씀의 능력을 체험해야 돼요. Remnant의 능력은 이 말씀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사야는 이 말씀만 전달했는데 한 시대를 살렸던 선지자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베어지고 황폐되고 핍박을 받아도 그루터기는 남는다고 했어요. Remnant의 능력은 이 그루터기 운동을 하면서, Remnant 운동이 바로 이 그루터기 운동입니다. 그루터기가 뭡니까? 나무가 베어지고 꺾여도 뿌리가 남아있답니다. 이 뿌리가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입니다. 뿌리가 있으니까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생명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다시 새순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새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새순은 우리 Remnant가 남은 자, 남을 자, 남는 자, 남길 자가 돼서 이 새순이 결국 줄기가 자라고 또 나무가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숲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생명은 회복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그루터기 운동, 새순 운동이 지금 눈에 보이는 현실에는 뭡니까? 이게 베어졌으니까, 핍박을 받으니까 흩어진 자처럼 보여요. 버려진 자처럼 보여요. 떠돌아다니는 나그네처럼 보입니다. 현실은 그렇지만 실제 Remnant의 능력은 생명 살리는 그루터기 운동과 새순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Remnant가 잡아야 될 목표가 뭡니까? Remnant는 이제 파수꾼의 축복을 누리면 됩니다.
이 파수꾼은 내가 먼저 누릴 것이 있어요. 복음을 가지고 내가 먼저 완전 복음되는 복음화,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보좌의 축복이 임하도록 보좌화, 그리고 내가 키우는 제자 렘넌트들이 또 시대의 서밋 자라갈 수 있도록 서밋화, 이걸 내가 먼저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위기 막는 파수꾼이 됩니다. 이 렘넌트들은 왕 앞에 서서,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고 왕 앞에 서서 민족의 위기를 막았습니다. 바로 왕 앞에 요셉이, 바벨론 왕 앞에 다니엘이 꿈을 해석하고 재앙을 막았습니다. 국가를 살리고 세계를 살리게 되는 거예요. 위기 막는 파수꾼. 렘넌트는 이거에 서밋으로 가야 되는 성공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성공해서 서밋으로 가서 뭐 해야 됩니까? 이제 인재를 모으는 본인과 같은 렘넌트를 계속 키워서 세계복음화 일꾼으로 키워야 돼요. 62장 6절에서 12절에 보니까 이 렘넌트 한 사람이 작은 자 같지만 천명을 이루고 약한 자 같지만 강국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베어진 그루터기 같지만 나무가 되고 큰 숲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이 렘넌트가 어떻게 이 축복을 받습니까? 말씀만 받았고 말씀만 전달했는데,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받고 전달했더니 예언이 바로 그것이죠. 선지자의 사명, 전도사의 사명을 감당했더니 죽은 것 같았지만 이사야의 복음은, 이사야가 남긴 메시지는 지금도 역사하고 있어요. 사람의 생명은 한 번 죽는 것이 정해져 있지만 그 사람이 했던 사역과 그 사람이 남긴 메시지는 지금도 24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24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체험합니까? 24 기도할 때. 우리가 다른 건 다 중에 멈춰도 24 할 수 있는 게 뭐죠? 호흡입니다. 우리가 밥도 당분간 먹고 공부도 잠깐 하지만 호흡은 24 계속해야 돼요. 우리는 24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야 됩니다. 이사야가 누렸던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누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받고 소중하게 전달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 렘넌트들이 그 말씀 따라갈 때 능력을 회복하게 도와주옵소서. 지금 현실은 흩어진 자, 연약한 자처럼 보이지만 우리 렘넌트 한 사람이 강국을 이루고 천명을 이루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